이번에 봄심방을 하면서 그 자영업 하시는 성도님들이나 가족들이 어렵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 때보다도 경기가 더 안 좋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작년 연말부터 시작된 우리나라 정치 불안이 계속됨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돈을 많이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라가 어수선하니 사건 사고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무안공항 비행기 추락, 건설 중인 다리가 붕괴되고 싱크홀이 발생해서 사람이 죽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더욱 사람들의 마음을 얼어붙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봄철의 건조한 기후로 인해서 경상도 지역이 산불에 휩싸이기도 하였습니다. 다행히 적은 비라도 내려서 산불을 겨우 진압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세계는 전쟁도 그치지 않고 있고 미얀마의 강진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트럼프 대통령의 등장으로 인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세계 경제 전망을 어둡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과 분위기를 보면서 고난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사순절 기간이죠. 고난에 대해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제가 나름 고난에 대해서 생각해 보니까 고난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고난은 우리 잘못으로 당하는 고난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 성격이 괴팍하다면 아무래도 인간관계에 의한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게으르다면 물질적인 고난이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무지함으로 상황을 오판하거나 또 속아서 고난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당하는 많은 고난이 우리 스스로가 자초한 고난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뭘 많이 하죠? 후회를 많이 합니다. 그때 내가 잘할 것, 그때 내가 열심히 할 것, 그때 내가 좀 더 노력할 것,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야곱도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의 초청을 받아서 바로 왕을 만나게 됩니다. 그 바로 왕을 만날 때 어떤 고백을 합니까? 자신은 험난한 나그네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자기의 삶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지 않고 자신의 노력으로, 의지로 또 생각으로 살다 보니까 당하지 않을, 경험하지 않아도 될 많은 고난을 겪게 되었다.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아름다운 고난도 있습니다. 바로 의인으로서 당하는 고난입니다. 이는 순교자의 고난이다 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성경의 많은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진리를 전한다는 이유로 모진 고문을 당하기도 하고 심지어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신약의 스데반 집사가 대표적인 경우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전한다는 이유로 사람들이 그를 돌판매질로 죽였습니다. 이 고난은, 의인이 당하는 고난은 어쩌면 모든 고난 가운데 가장 강도가 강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은 하나님의 큰 상이 약속된 고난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이 의인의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영광으로 삼기도 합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성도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이런 의인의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직하고자 욕심을 부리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선의로 양보했기 때문에, 올바른 말을 해서 세상에서 소외를 당하기도 하고 배척을 당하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억울하고 어려운 사람을 돕고자 당하는 고난도 있습니다. 이런 고난을 바로 의인의 고난이라고 부릅니다. 세 번째로는 애매하게 당하는 고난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애매하게 당하는 고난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고난의 주체가 불확실한 고난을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 산불, 누구의 잘못입니까? 산불로 인해서 집을 잃고 삶의 터전을 잃은 많은 이재민들이 생겼습니다. 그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 누구 때문에 당한 고난입니까? 예, 주체가 불분명하죠. 산불이 일어났기 때문에 당한 고난입니다. 또한 어떤 사람은 생각지도 않은 질병에 걸려서 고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열심히 살고 건강관리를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생각지도 않은 질병에 걸리기도 합니다. 이런 고난을 저는 애매한 고난이라고 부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고난은 세상이 아직도 제약 가운데 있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입니다. 전쟁이 나면 전쟁을 일으킨 당사자보다도 힘이 약한, 힘없는 백성들이 가장 큰 피해를 당한다고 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전쟁이 일어나면 전투병보다도 더 많은 민간인들이 죽는다고 합니다. 특별히 가장 힘이 약한 여자와 어린이의 피해가 극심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양한 고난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고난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읽은 요나의 기도를 통해 그 해답을 찾고자 합니다. 요나는 당시 악의 대명사요 하나님을 멀리하던 니느웨 성읍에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요나가 어떻게 했죠? 거부하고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이 악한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할 기회를 갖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요나는 큰 폭풍을 만나게 되고 결국은 바다에 빠져서 큰 물고기에 삼키게 되었습니다. 본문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후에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입니다. 이 기도를 통해 우리는 고난 가운데 반드시 기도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고난 가운데 기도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고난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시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2절에 보면 요나가 내가 받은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라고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앞에 1장 말씀을 보면 요나는 큰 풍랑을 만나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큰 풍랑이 일어날 때 요나는 어떻게 하고 있었습니까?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이런 한심한 모습을 본 선장이 심지어 요나를 깨워서 너는 왜 기도하지 않느냐? 우리도 이렇게 내가 믿는 신을 향하여서 열심히 기도하는데 너는 어떻게 이 순간에 잠을 자고 있을 수 있느냐라고 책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절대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결국 요나는 결국 바다에 빠지게 되고 물고기 뱃속까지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 순간 요나는 깨닫게 됩니다. 자신이 기도하지 않으므로 이런 큰 고난을 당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는 자신이 당한 고난을 스올의 뱃속이라고 고백합니다. 스올은 악인들이 가는 음부를 말합니다. 요나는 최악의 상황을 만나서야 비로소 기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기도하지 않던 요나가 고난을 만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기다렸다는 듯이 이 요나의 기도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2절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요나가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니 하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요나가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마음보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음성을 듣고자 하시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생각하면 됩니다. 부모가 자녀의 전화를 기다리는 마음이 간절할까요? 자녀가 부모의 전화를 기다리는 마음이 간절할까요? 어떤 것 같습니까? 부모가 자녀의 전화를 기다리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래서 누가 더 많이 오히려 전화를 합니까? 보통은 부모가 자녀에게 더 많이 전화를 합니다. 아닌가 보죠? 저는 <laughs> 저희 부모님이 저한테 전화를 더 많이 하시는데, 부모가 자녀의 음성을 더 듣고 싶어 합니다. 저도 자녀를 대할 때 보니까 자녀가 학교에 가거나 학원에 갔으면 이렇게 학원에 갈 때 필요할 때 전화하기를 바라는데, 전화 꼭 해, 어디 갔으니까 걱정돼서 전화 꼭 해 하면 어떤 때는 전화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러면 누가 전화를 하게 될까요? 부모가 전화를 하게 돼. 너 지금 어디야? 뭐 하고 있어? 전화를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음성을 더 많이, 더 간절히 듣고 싶어 합니다. 왜입니까? 우리를 향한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보다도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만날 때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고난 가운데 기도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고난 가운데 기도해야 나를 완전히 내려놓고 비로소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3절에서 7절까지 보면 이 요나가 받는 고난의 정도가 점차적으로 증가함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나의 자아가 쉽게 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3절 보시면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라고 요나가 말합니다. 그런데 1장 요나서 1장 12절에 보면 요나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를 바다에 던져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바다에 빠진 이유가 하나님께 있습니까? 요나 자신에게 있습니까?
요나 자신에게 있는 거죠. 나를 바다에 던지라고 말했으니까. 예, 요나 자신에게 있는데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바다의 깊은 곳에 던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4절에 보면 내가 주의 목전에 쫓겨났을지라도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요나서 1장 3절에 보면 요나는 분명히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도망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누가 피한 것입니까? 요나가 피한 것입니다. 본인이 원해서 당한 고난인데 요나는 이 고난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요나를 하나님은 더 낮은 곳으로 내리십니다. 3절에서는 이 요나가 수면 근처에 있었습니다. 요나는 파도와 물결이 치는 곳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5절에서는 바다 풀이 머리를 감싼다. 예, 어디까지 간 거예요? 바닥까지 간 것입니다. 6절에서는 산의 뿌리까지, 땅 밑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를 요나는 땅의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랫동안 막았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때서야 요나는 자신의 의지를 완전히 내려놓고 하나님께 자신을 완전히 맡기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망의 구덩이에서 요나를 건지셨습니다. 4절에서 아직도 자신의 힘이 남아있던 요나는 7절에서 자신의 힘을 완전히 잃어버립니다. 4절에서 자신의 의지로 성전을 바라보겠다고 하던 요나는 7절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합니다. 7절에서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 라는 말은 내 육체의 피곤이 넘어 내 영혼까지 피곤하게 되었다. 즉 내가 이제는 죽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죽게 되었을 때 그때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만을 비로소 생각합니다. 자신의 의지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7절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자신의 영혼까지 피곤해진 상태, 완전히 자신의 힘이 빠지었을 때 모든 자신의 생각이 그치고 하나님만 생각날 때 그때서야 그의 기도가 주께 이르렀다고 고백합니다.
모든 힘이 빠지고 하나님만을 생각하니 자연스럽게 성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고난을 통해 기도해야 하는 이유, 그래야 나의 힘이 완전히 빠지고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 가운데 기도해야 하는 세 번째 이유는 그래야 믿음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 기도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한 기도입니다. 요나는 이 당시 자신이 구원받을지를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7절에서 그는 구원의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요나는 자신이 죽을지도 모르는 그 순간에 자신을 구원할 하나님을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7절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라는 이 말은 원어적으로는 기억하다라는 말입니다. 요나는 과거를 생각해 보니 하나님은 나를 죽게 놔두실 하나님이 아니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믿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생각하니 자신이 죽더라도 살리실 하나님이심을 믿게 된 것입니다. 과거에는 알 수 없었으나 요나는 고난을 당하자 자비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에 대해서 비로소 확실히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9절에 보면 요나는 믿음을 가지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소원을 갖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이 언제입니까? 자신이 죽을 위기 가운데 있었던 순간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께 서원할 수 있습니까? 구원의 하나님을 비로소 그 순간 믿게 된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기도했더니 그때서야 진정으로 구원의 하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게 되니까 저절로 감사가, 그의 마음속에 감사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가운데 나오는 감사가 진정한 믿음입니다. 우리 모두 고난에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갖기 원합니다. 최종적으로 그는 구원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고난을 당할 때 기도함으로 구원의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난 가운데 기도가 필요한 이유는 그때 기도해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성경에 따르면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죄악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함으로 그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8절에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자는 이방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우상 숭배를 일삼는 이스라엘 백성을 말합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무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셨습니다. 요나를 부르신 이유는 요나를 통하여서 죄된 백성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였던 것입니다. 요나는 고난을 통해 기도함으로 자신의 이 사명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다하겠다라고 하나님께 고백할 때 그때 물고기의 입이 열렸습니다. 그가 이렇게 고난의 때에 기도함으로 승리하자 그는 니느웨라는 한 도시를 구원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깨닫기 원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필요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 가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사명을 언제 깨달을 수 있느냐? 고난의 때 기도함으로 사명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요나의 기도와 비슷한 기도가 있습니다. 아니, 더욱더 심한 고통 가운데 드린 기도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40절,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극심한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크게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이런 고통 가운데 드린 기도는 사흘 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으로 응답되었습니다. 고난 가운데 예수님은 기도하심으로 사망이라는 고난을 이기신 것입니다.
저희 모두는 때로 고난을 당합니다. 그 고난이 끝이 나지 않고 요나와 같이 계속되고 더 심해질 때도 있습니다. 요나와 같이 고난 가운데 정말 땅 밑에 갇혀 버린 절망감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우리들에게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더 큰 은혜를 받을 기회를 허락하십니다. 바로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고난 가운데 오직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하십시오. 기도로서 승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신 것 같이 우리의 고난을 반드시 축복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고난이 있습니까? 그 고난 가운데 요나와 같이 하나님께 절실하게 매달려 보셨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 가운데 누구나 들을 수 있도록 간절하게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셨다면 당연히 우리 또한 기도해야 합니다. 고난 가운데 기도함으로 십자가의 고난을 이기신 예수님이 우리를 고난 가운데 건져내실 것입니다. 이번에 저희 교회에서 미션 투게더 21을 진행하게 되면서 여러 한국교회 초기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로제타 홀이라는 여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여 선교사님은 제임스 홀이라는 남편을 만나서 우리나라 서울에서 결혼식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2년이 돼서 이 남편이 평양으로 의료 선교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 청일전쟁이 일어나게 되었고 이 평양이 청일전쟁의 한복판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많은 사람이 다치게 되고 병에 걸리게 되죠. 그래서 이 남편 선교사가 열심히 이 아픈 사람을 치료하다가 안타깝게도 전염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때가 결혼한 지 2년 만이었는데 그때 그녀에게는 만 2살 된 아들이 있었고 또 갓 태어난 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5년 후에 이 딸마저 풍토병으로 잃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로제타 홀 선교사님은 일기로 남기셨는데 그 일기장에는 지금도 눈물 자국이 있습니다.
남편을 잃은 또 딸을 잃은 슬픔이 그 일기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기장에 이런 기도문이 적혀 있었습니다. 예수 인도하소서, 어둡고 길 모르니 나를 도우소서. 남편과 딸을 연거푸 잃은 보통의 사람이라면 바로 고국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녀는 그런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고 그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사명을 발견하였고 결국 끝까지 한국에 남아서 모든 선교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셔드 홀은 또한 어머니를 이어 한국 의료 선교사가 되어서 우리가 잘 아는 크리스마스 실을 만들어서 우리나라에 보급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많은 결핵 환자를 치료하였고 해방 후에도 크리스마스 실 많이 보셨죠? 이 크리스마스 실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많은 결핵 환자들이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고난 가운데 기도할 때 이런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가 일어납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4장 12절에서 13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울 사도는 고난을 당해도 고난 가운데 모든 것을 선으로 이루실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고난 가운데도 그는 그 모든 것을 감내할 수 있고 그 가운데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을 전할 때 바울은 감옥에서 극심한 고난을 당할 때였습니다. 고난 가운데 기도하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고난이 있습니다. 크거나 작은 고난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우리 삶에 고난이 없다면 우리는 교만하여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할 수 없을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 기도할 때 우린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기도할 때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해 고난 당하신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됩니다. 어려운 나라로 불안정한 세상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십시오. 그런 고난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기도를 통해 고난을 극복하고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을 더 많이 알게 되고 믿게 되므로 하나님의 위대한 선하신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